안녕하세요. 달나무입니다. 일본인들은 우리보다 훨씬 알뜰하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것은 사실일까요? 알뜰을 넘어 구두쇠는 아닐까 생각되었던 저의 경험들을 토대로 오늘 한국과 일본의 정서 차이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수박 세 조각. 일본에서 친해지게 된 약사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. 그녀는 50대 정도의 여성으로 배용준의 열혈 팬이라 한국 문화와 한국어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약국에 갈 때마다 한국 문화 얘기를 나누다가 결국 집으로 초대를 하게 되었습니다. 때는 더운 여름날이었던지라 그녀는 간식으로 수박을 사왔다고 하였습니다. 그런데 봉지 안에 있는 수박은 한 통이 아니라 세 조각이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누군가에게 방문할 때 수박을 사간다면 당연히 한 통을 사가는 게 일반적인데 세 명이 먹을 거니까 딱 세 조각을 사온 게 충격적이었습니다. 이거 너무 구두쇠 아니야? 요즘 형편이 안 좋으신가? 라고 생각했는데 그녀의 사고방식은 달랐습니다. 방문한 집의 냉장고가 작을 수도 있고 다른 음식으로 꽉 차 있을 수도 있는데 무작정 커다란 수박을 사가는 것은 민폐다 라는 것이었습니다. 듣고 보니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고 생각을 바꿔서 그것은 또 다른 배려일 수도 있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두 번째, 자판기 커피 더치페이. 우리나라에서는 친구들과 자판기 커피를 마시게 되면 한 명이 그냥 다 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각자 동전을 준비해서 넣는 것도 좀스럽고 얼마 안 되는 거 친구 것까지 내가 사면 다음에 또 친구가 사면 되는 거고 이런 암묵적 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일본에서는 칼같이 각자 자신의 것만 계산했습니다. 처음엔 좀 쫌스러운 거 아닌가 생각했었는데 일본 자판기 커피는 가격이 더 비싸고 양도 더 많습니다. 한 잔에 200, 300엔 하니까 3명 거 사줬다가는 900엔, 즉 거의 10,000원을 쓰게 되는 거라 커피 잘 사주는 착한 언니 됐다가는 바로 거덜난다는 거. 일본과 우리의 자판기 커피 가격 차이를 생각하니까 더치페이 바로 수긍됐습니다. 아무래도 대학생이어서 서로 넉넉치 못한 사정도 있었으니까요. 세 번째, 음식 한 그릇. 제가 지낸 일본의 자취방은 부엌을 공동으로 사용했습니다. 요리를 하다 보면 옆방, 앞방 사람들과 서로 뭘 만드나 구경을 하곤 했었는데요. 제가 한국인이니만큼 일본인인 다른 사람들이 은근히 제 요리에 관심을 가졌습니다. 맛있겠다. 우리 서로 요리 나눠 먹자. 옆방의 미도리의 제안에 저도 오케이 하고 제가 만든 찌개를 미도리 것까지 그릇에 담았습니다.
자, 가져왔어. 음? 나는 큰 대접에 한 그릇을 준비했는데 미도리는 간장종지만한 그릇에 한 숟갈을 담아왔습니다. 누군가에게 음식을 줄 때는 당연히 한 그릇이라고 생각한 나와는 달리 일본인은 한 숟갈이라고 생각한 거. 그 이유는 맛이 취향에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 입 먹고 상대방이 확실히 원할 때 한 그릇을 주는 것이지 무조건 한 그릇을 주는 건 민폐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이 또한 묘한 설득력이 있어서 바로 수긍했습니다. 정과 민폐는 종이 한 장 차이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왜 이렇게 정이 없어? 차갑고 냉정하네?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달리 생각하면 더 합리적이고 깔끔한 방식일 수도 있더라고요. 다름을 인정하는 말랑하고 유연한 사고방식을 배우게 된 순간이었습니다. 오, 달상! 한국에서 김을 보내줘서 나눠주려고 갖고 왔어. 자, 여기 한 장. 입맛에 안 맞을지도 모르니 한 통을 줄 순 없지. 와, 아리가또! 이렇게 저도 일본 패치가 되었답니다. 달나무의 제멋대로 유학생활 이야기 안녕 교토툰. 더욱 재미있는 다음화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!